Afraid도 완곡해주면 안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Afraid, 아, Afraid가 뭐이고? 지금 어디서 뭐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Afraid? 뭐였지? 아,
옆에 너를 보면 내 욕심에 불해진 것 같아. 하늘이 아름답다던 네가 이제는 땅만 보고 걷잖아. 날 보는 것 같아. 넌 검은색의 하늘을 밝히는 달을 닮았지만 너의 빛이 나의 어둠에 조금씩 가려지고 있어. 나를 보며 웃는 이 순간조차 나를 알기 전에 네 시간보다
와, 높다.
행복하게 해주지 못할 것 같아서 I'm so afraid, I'm so afraid. 나처럼 돼버릴까 놓을 수도 잡을 수도 없어.
뭐 약간 요런 곡이겠죠 뭐. 아따, 뭐야 이거? 뭐 이거? <laughs> 뭐라 돼 있노?
넌 검은색의 하늘을 밝히는 달을 닮았지만
나 부르라고?
너의 빛이 나의 어둠에 조금씩 가려지고 있어.
<laughs> 아,
나를 보며 웃는 이 순간조차 나를 알기 전에 네 시간보다 행복하게 해주지 못할 것 같아서 I'm so afraid, I'm so afraid. 나처럼 돼버릴까 놓을 수도 잡을 수도 없어.
와따, 이거는 너무 높네.
나로 인해 아픈 너를 네가 없이 아플 나를 I'm so afraid, I'm so afraid.
<laughs>
나를 보며 웃는 이 순간조차 나를 알기 전에 네 시간보다 행복하게 해주지 못할 것 같아서 I'm so afraid, I'm so afraid. 너처럼 돼버릴까. 놓을 수도 잡을 수도 없어.
왔다, 뭐 저거 뭐고?
빵디를 위해 검은색의 하늘을 밝혀줄게.
빵디를.